네, 안녕하세요. 메디케어 처방약 비용, 이게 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요.
네, 맞아요. 용어도 많고 해서 좀 어렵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뭐 medicare.gov나 CMS 공식 문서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네.
그거 바탕으로 핵심만 좀 쉽게 풀어보려고 합니다. 특히 그 추가 지원 프로그램하고 또 내년에 확 달라지는 게 있다고 하던데?
아, 네. 2025년 변화가 크죠.
네, 그거 중심으로 어떻게 하면 약값 부담을 좀 덜 수 있을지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사실 처방약 비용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으세요.
그렇죠. 아무래도 계속 들어가다 보니까.
네. 근데 다행히 메디케어에 이런 부담을 좀 덜어주는 장치들이 있고요. 또 최근에 법이 바뀌면서 더 좋아진 부분들도 있어서 오늘 그 내용을 확실히 좀 짚어드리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우선 기본부터 좀 볼까요? 메디케어 파트 D, 이게 처방약 보험이라고 들었는데 이건 꼭 가입해야 하는 건가요?
아, 그거 좋은 질문이세요. Part D는 사실 선택사항입니다.
아, 선택이군요.
네, 정부가 승인한 민간보험 회사를 통해서 가입하는 말 그대로 처방약 보험이죠. 그런데 이게 중요해요. 당장 약을 안 드신다고 해서 그냥 넘어가시면요. 나중에 혹시 필요해서 가입하려고 할 때 불이익이 있을 수 있어요.
불이익이라면 어떤?
그 지연 가입 가산금이라고 해서 보험료가 더 비싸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미리 좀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당장 필요 없어도 나중을 생각해야겠네요. 그럼 제일 관심이 가는 소식인데요. 2025년에 큰 변화가 있다고요? 그 연간 본인 부담 상한액이 생긴다는 거.
네, 맞습니다. 그 $2,000 상한선, 그게 핵심이죠.
네, 2,000달러요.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뭔가 되게 큰 변화 같은데?
네, 이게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따라서 새로 생기는 건데요. 아주 중요한 변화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이 한 해 동안 쓰시는 약값이요. 이게 Part D가 적용되는 처방약 기준인데 그 총액이 $2,000에 딱 도달하잖아요.
네.
그러면 그 해 남은 기간 동안에는 약값으로 더 내실 돈이 없는 겁니다. copay든 공동보험금이든 0원이 되는 거죠.
와, 2,000달러도 물론 적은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상한선이 딱 정해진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안심이 되겠는데요. 특히 좀 비싼 약 꾸준히 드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큰 도움이겠어요.
네, 그렇죠. 상당한 부담 완화 효과가 있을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2025년부터는요, 이 $2,000 상한액까지 내야 할 금액 있잖아요.
네.
그걸 매달 나눠서 낼 수 있는 그런 선택지도 생깁니다. 한 번에 목돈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하는 거죠.
오, 분할 납부도 가능해주는군요. 알겠습니다. 2025년 변화는 이제 좀 알겠는데 그럼 지금 당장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자료에 보니까 추가 지원 Extra Help라고 하던데 이건 뭔가요?
네, 이거 정말 중요한 프로그램입니다. Extra Help, 우리말로는 추가 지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소득하고 자산이 일정 기준 이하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그 Part D 보험료나 연간 공제액, 그리고 약값 자체에 대한 본인 부담금을 아주 크게 줄여주는 그런 제도예요.
아, 약값 부담을 직접적으로 줄여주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최근 법 개정으로 혜택이 더 좋아졌어요.
더 좋아졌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달라진 건가요?
2024년 기준으로 보면요. 이 추가 지원 자격이 되는 분들 대부분은요. Part D 월 보험료하고 연간 공제액을 아예 안 내세요.
네, 아예 0달러요?
네, 0달러입니다. 그리고 약값도 정말 확 줄어드는데 generic, 그러니까 일반 의약품은 최대 4.5달러까지만 내시면 되고요. 브랜드 약은 최대 11.2달러, 여기까지만 내면 되는 거죠. 물론 Part D 플랜에 가입되어 있다는 전제하에서요.
와, 월 보험료랑 공제액이 0원이고 약값 상한선도 그 정도면 정말 큰 도움이 되겠는데요.
그렇죠. 실질적인 혜택이 아주 큽니다.
그럼 누가 이걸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까 소득이랑 자산 기준이 있다고 하셨죠.
네, 맞습니다. 그 기준을 좀 말씀드리면 2024년 기준으로요. 일단 50개 주 또는 워싱턴 DC에 거주하셔야 하고요. 연소득이 개인이시면 약 22,590달러 미만, 부부시면 약 36,060달러 미만이어야 합니다.
소득 기준이 그렇고 재산 기준은요?
재산 기준은 개인이 17,220달러 미만, 부부가 34,360달러 미만입니다.
재산이라고 하면 어디까지 포함되는 건가요? 제가 살고 있는 집이나 뭐 자동차 이런 것도 다 포함해서 계산하나요?
아, 그게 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재산에는 보통 생각하시는 은행 예금이나 주식, 채권 뭐 이런 것들이 포함됩니다. 그런데 살고 계신 집, 그리고 주로 타시는 자동차 한 대, 또 장래 비용으로 미리 준비해 두신 돈 있잖아요.
네네.
그건 최대 1,500달러까지는 재산에서 빼줍니다. 가구나 뭐 그런 생활용품도 당연히 제외되고요.
오, 그럼 집이랑 차 한 대는 괜찮다는 거네요. 그리고 장래 비용 예비금도요.
네. 그러니까 생각보다 기준에 해당될 가능성이 있으신 분들이 꽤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기준이 꽤 구체적이네요. 그럼 이 기준에 해당되면 자동으로 지원을 받는 건가요? 아니면 제가 뭘 해야 하나요?
일부 메디케이드나 SSI 같은 다른 정부 혜택을 이미 받고 계신 분들은 자동으로 가입이 되기도 합니다.
아, 자동으로요?
네. 그런데 대부분의 경우는 직접 신청을 하셔야 해요. 다행히 신청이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사회보장국 SSA라고 하죠.
네, SSA.
그 웹사이트 ssa.gov extra help에서 온라인으로 쉽게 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전화 1800-772-1123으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이나 전화로 간편하게 할 수 있군요.
네, 신청하시면 사회보장국에서 자격 여부를 심사해서 편지로 알려줄 겁니다.
그렇군요. 생각보다 문턱이 그렇게 높지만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메디케어 약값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정보들을 많이 짚어주셨어요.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약해보면 파트 D는 선택이지만 나중을 위해서 미리 고려해두는 게 좋고 2025년부터는 연간 약값 본인 부담 상한액이 $2,000로 생긴다는 거. 그리고 당장 도움이 필요하다면 소득이랑 재산 기준을 확인해보고 추가 지원 프로그램을 신청해보는 게 핵심이겠네요.
정확합니다. 특히 그 추가 지원의 소득이나 재산 기준은 매년 조금씩 바뀔 수 있거든요.
아, 매년 바뀌는군요.
네, 그래서 지금 당장 자격이 안 되시더라도 나중에 뭐 소득이나 재산 상황이 좀 바뀌시면 언제든 다시 신청해 볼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네, 꼭 기억해야겠네요.
그런데요, 사실 가끔 보면 정말 아슬아슬하게 이 기준을 넘어서서 혜택을 못 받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뭐 몇십 달러 차이로요.
아, 정말 안타깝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경계선상에 있는 분들의 부담을 앞으로 어떻게 좀 더 세심하게 살필 수 있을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네, 충분히 공감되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 방송 들으시는 분들 중에 내가 해당될 수도 있겠는데 싶으시다면요. 절대 주저하지 마시고 꼭 사회보장국 웹사이트 ssa.gov extra help나 아니면 메디케어 웹사이트 medicare.gov extra help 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